바로 한국의 유영 선수입니다. 네, 꾸준히 좋은 컨디션으로 프리스케이팅을 보여줬기 때문에 자신이 연습한 것을 믿고 자신감 있게 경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한국의 유영, 15살. 에비타의 음악에 맞춰 연기를 선보이겠습니다. Where do we go from here This isn't where we intended to be. We had it all. You believed in me. I believed in you. Certainties disappear. What do we do for our dream to survive? 첫 번째 점프 3회전 반의 트플 악셀 엔딩에서 중심이 살짝 넘어가면서 넘어지는 실수가 나오네요. Deep i 트플 토르 깔끔합니다. Right 스타트 워리티. 스타트 워리티. 스타 Don't cry for me, Argentina 네, 더블악셀 트리플토르 컴비네이션 아주 좋은 스피드와 비거리로 연결시켰고요 네? 하지만 이들의 이안이 더블학생까 더블학생까지 네 잘해줬습니다. 한국의 유영 선수입니다. 네첫 번째 점프에서 실수가 있었지만 끝까지 역시나 잘 차분하게 수행했고요. 네첫 번째 트리플 악셀을 놓쳤지만 현재 기술점으로는 75.12를 확보를 했습니다. 약간의 조정이 이제 주어지겠고요. 어제 다소 아쉬운 경기력으로 일 그룹에 포함돼서 경기를 펼쳐야 했지만 프리스케이팅 잘해줬습니다. 네, 유영 선수 티플 악셀이 지금 본인의 점프가 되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경기를 통해서 선수가 조금 더 자신감을 얻고 점프를 뛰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2차 대회에서 동메달을 차지하면서 이렇게 4차 대회까지 오게 됐습니다. 4차 대회 출전권을 얻게 되면서 어제 또 많은 기대를 했었는데요. 어제 두 번의 실수가 나오면서 본인도 좀 속상한 경기를 치르고 말았죠. 프리스케이팅 잘해 줬습니다. 네, 첫 번째 3회전 반에 그셀 점프 여기서도 랜딩이 뒤로 넘어가면서 넘어지는 실수가 나왔고요. c e r t a 풀 토룹의 3회전, 3회전 커미션 점프. Alive, <목소리도> 사실 앞의 점프에 실수가 있었지만 그 외의 점프는 모두 안정적이고 선수가 아주 높은 가산점을 받으면서 수행했고요. 첫 점프가 넘어졌지만 좀 침착한 모습으로 남은 요소들을 수행을 해줬습니다. Right Away you must love me. We love you love me. 가 음악에 맞춰 링크장의 전체 면적을 사용하면서 보여주는 코리스 시퀀스도 상당히 인상적이었고요. 영화 에비타에 맞춰서 프리스케이팅 연기를 선보여 좋습니다. 네, 유영 선수 아침에 있었던 드레스 리허설에서는 다른 의상을 입었었는데 오늘 다시 원래 의상을 입었네요. 네, 다시 자신감을 찾아낼 수 있을까요? 130.3 일을 획득을 했습니다. 기술 점수가 67.96, 구성 점수가 63.36을 받았고요. 191.81로 현재 순위 1위입니다.